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조아라입니다. 오늘은 대장용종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는데요. 바른검진 네트워크의 정도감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대장용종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주위에서 대장내시경을 정말 많이 받더라고요. 필요성을 좀 느끼고 있어요. 가루약을 엄청 많이 먹고 엄청 괴롭게 봤던데 대장용종을 발견하기 위한 거라고 하던데 혹시 대장용종이 정확히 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대장 용종은 장 점막의 일부가 주위 점막 표면보다 돌출해서 마치 혹처럼 보이는 것을 말합니다. 용종은 우리 몸의 소화관과 같이 점막이 있는 모든 장기에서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대장 용종은 매우 흔해 우리나라 성인의 약 삼십 퍼센트 이상에서 발견이 됩니다. 용종은 암으로 발견할 수 있는 씨앗이기에 조기 진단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용종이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거네요.
네.
근데 저는 용종이 종류가 좀 있다고 들었어요. 용종을 또 다 제거를 해야 되는지, 모든 게 다 암으로 발전을 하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대장 용종은 모양에 따라 긴 목을 가진 유경성 용종과 줄기가 없이 납작한 무경성 용종으로 구분이 됩니다. 또 현미경적 소견에 따라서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선종과 그렇지 않은 비선종으로 구분이 됩니다.
어, 그러면은 제거를 해야 되는 게 선종, 그리고 제거를 하지 않고 수술을 안 해도 되는 게 비선종이라는 말씀이세요?
네. 꼭 그렇지는 않고요. 선종은 비정상적인 상피세포 증식의 결과로 암으로 진행할 위험도는 선종의 크기와 세포 분화도의 정도, 그리고 융모상 조직의 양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보통 선종의 크기가 일 센티미터 이상이거나 융모 모양의 세포를 많이 포함하고 있는 경우, 그리고 세포가 덜 분화된 경우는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차이에 따라 다를 수는 있지만 선종에서 암으로 진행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대략 오 년에서 십 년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렇게 넘어가지 않고 건강검진을 초기에 받아서 미리 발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비선종 용종이 만약에 발견이 됐다. 수술은 하지 않아도 어떤 조치가 있을까요?
음, 비선종 종류의 하나로는 증식성 용종과 그리고 과증식성 용종이 있는데, 증식성 용종은 성숙된 세포가 쇠퇴하지 못하고 계속 과성숙된 상태로 남아있는 용종을 얘기를 하고, 염증성 용종은 장에 염증이 생기고 치유되는 과정에서 점막이 돌출된 것을 말합니다. 물론 역시 암으로 발전하진 않아 치료를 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암으로 발전하는 경우들도 동반될 수 있고, 그리고 구분이 되지 않고 다른 질환과 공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절제를 하거나 조직검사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 아, 그 용종을 구분하는 것도 중요하고 치료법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설명을 정말 잘해주셨는데요. 대장암의 주요 원인이 용종이라고 하셨습니다. 용종은 근데 왜 생기는 걸까요?
음, 용종이 생기는 요인에 대해서는 유전적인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이 작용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상 대장 점막세포가 변해서 용종이 생기게 되는데, 이 국소적인 변화가 진행이 되면 암세포로도 변화가 될 수 있고 심해지는 경우에는 진행성 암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아, 만약에 가족력이 있다면 아무리 조심을 한다고 해도 좀 어렵겠네요.
네.
그래서 건강검진을 꾸준히 평소에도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장 용종을 조기에 판단할 수 있는 것이 대장 내시경을 주기적으로 받아야 된다고 하셨는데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장 내시경은 용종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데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보통 백삼십 센티미터에서 백육십 센티미터의 긴 내시경을 항문을 통해 삽입하고 병변의 내부를 들여다보는 검사법인데요. 이 검사를 통해 암이나 용종과 같은 병변을 직접 확인하고 필요시 조직 검사를 통해 조직 진단을 한다거나 또는 내시경 검사 과정 중에 용종이 있는 경우에 직접적인 제거를 할 수 있는 치료를 동반하는 검사입니다. 거의 모든 용종이 대장 내시경을 통해 제거가 될 수 있고, 그렇게 용종이 제거된 경우에 대장암을 예방할 수 있는 제일 확실한 치료법입니다.
어, 이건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대장 내시경은 보통 몇 살부터 받는 게 좋아요?
보통 권고사항은 국가사항으로는 한 오십 세 이상에서 일 년에 한 번 정도 분변검사를 할 거를 권해드리고, 이 년에 한 번이나 오 년에 한 번 정도 용종 대장 내시경을 할 걸 권해드립니다.
음,
물론 개인에 따라 가족력이 있다거나 고위험군이 있다거나 그런 위험 요인이 없다 하더라도 나이가 있으면서 용종이 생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개개인의 맞춤으로 언제 할 건지 그리고 이후에 언제 관리할 건지에 대한 거는 전문의와 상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에는 젊은 환자분들에게서도 용종이 발견되는 경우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십 대나 삼십 대에서도 용종 절제 뿐만 아니라 선종을 제거하거나 어, 경우에 따라서는 사십 대도 안 된 경우에서 대장암으로 진단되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음. 네. 대장 내시경 전에, 검사 전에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 하는 것 있을까요?
대장내시경 검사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장을 깨끗하게 잘 비우는 겁니다. 장이 깨끗하게 비워지지 않은 경우에 용종을 찾지 못하거나 검사 시간이 오래 걸린다거나 또는 복부 불편감을 호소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 배변 습관이나 변비 정도에 따라 장 정결 방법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검사하기 전에 전문의와 상담을 하고 개인에 맞춰서 장 정결제를 처방을 받기를 권해드리고요. 검사 후에도 간혹 복부 불편감이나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개의 경우는 세, 네 시간 후면 증상은 사라집니다.
음.
그러나 통증이 없어지지 않고 더 심해지거나 이후에 계속 불편한다고 하면 검사한 센터를 방문하거나 응급실 진료를 받으실 걸 권해드립니다. 이런 통증을 불편감을 줄여드리기 위해서는 비수면보다는 수면 검사를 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음.
수면 검사가 환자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내시경 중에 용종을 절제하면은 그걸로 끝인 건지 아니면 그 이후에 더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한지, 혹시 재발 가능성은 없는지 궁금한데요.
용종 절제 후에는 담당 의사와 상담을 통해 조직검사 결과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제거된 용종 조직검사에서 암세포가 발견되었다면 추가적인 검사를 하거나 수술 등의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장 용종이 발견된 분들은 정기적으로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는 게 좋습니다. 용종 제거를 한다고 해도 재발 확률이 높기 때문에 실제로 선종 용종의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 재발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선종 병력이 있는 사람이 대장암 발생 위험률이 높기 때문에 주기적인 대장내시경을 받는 게 권고됩니다. 특히 선종 수가 많았거나 용종이 불완전하게 제거되었다면 짧은 시간 내에 재검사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 그러면은 용종이 발견돼서 절제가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선생님과 상의를 하면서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설명을 잘해주셨는데요. 대장 내시경 지금 또 준비를 하고 계시고 고민해 주시는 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바른검진 네트워크의 정도감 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